제가 제일 먼저 이제 저 이연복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태어났나 이제 그쪽으로 먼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저는 아는 사람은 아시겠지만 저 초등학교 중퇴예요. 예, 공부도 안 했어요. 왜냐면 이제 집안에 3남 2녀 중에 제가 차남 둘째로 태어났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등록금이나 부모님들이 이제 자녀 키우는데 엄청 힘드셨죠. 그래서 이제 등록금 같은 것도 거의 제대로 못 내다 보니까 매일 학교 가면 오늘 등록금 안 낸 사람 나와. 그럼 딱 나오면 칠판연표 손 들고 서 있어. 이런 체벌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어린 학생들 앞에서 나와서 손 들고 서 있고 막 그것도 한 번이면 괜찮은데 계속 축적이 되다 보니까 너무 창피한 거예요. 창피하다 보니까 학교 다니기가 싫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 다니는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러워요. 나도 옛날로 다시 돌아간다면, 좀 부유한 집안 자식으로 태어난다면 나도 저렇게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내 인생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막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졸업도 안 하고 제일 먼저 이제 찾아간 집이 중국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일을 하면서 돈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했어요. 나도 부자가 돼야지, 부자가 돼야지. 사실 요리라는 거는 누구한테든지 배울 수 있어요. 요리는 뭐 선배, 스승 뭐 다 배울 수는 있어요. 근데 자기의 집착, 고집, 애정 막 이런 거는 자기 스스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한 사람한테 열심히 요리를 가르쳐 준다 그래도 얘가 그 요리 자체, 내가 너한테 짜장면을 가르쳐 주겠어. 그러면 짜장면 배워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진짜 자기가 집착하고 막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그거를 또 다른 쪽으로 연구하고 쫓아가고 막 달라붙죠. 진짜 열심히 하고 진짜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스스로 찾아서 하는 사람이 있고 시키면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쪽이 되게 틀려요. 그래서 저는 진짜 열심히 하고 선배한테 잘 보이려고 의리 찾고 막 나중에 월급 타면 하다못해 돈 좀 쪼개서 저녁에 막 술도 사주고 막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화근이 돼가지고 너무 의리 찾다 보니까 누가 선배들 건들면 나서서 설쳐대고 막 하다가 사고를 굉장히 많이 쳐요. 그래서 여기서 잘리고 저기서 잘리고. 그래서 그 선배들이 나한테 정말 뒤에서 많이 도와줄 줄 알았어요. 내가 선배들한테 그렇게 잘하고 막 그랬으니까 내가 무슨 일이 있으면 뒤에서 선배들이 도와주겠지. 그런데 그것도 너무 늦게 알았어요. 나중에 이제 뒤에 들리는 얘기 어쩌저쩌 뒤에 이제 알게 됐는데 되게 솔직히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눈하고 내가 생각했던 건 완전히 틀려요. 근데 나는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17살 때 사보이 호텔 최초 중식당 생기면서 거기 주방 보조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동안 쌓았던 실력을 거기서 다듬어요. 다듬고 나서 웬만큼 실력 쌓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고 치고 뭐하고 해서 잘려요. 딱 선배 한 분이 나서서 지금 대만 대사관에서 직원을 채용하는 거 보니까 이력서 한번 넣어봐라. 최종적으로 또 다시 불러서 갔더니 결국은 제가 합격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기뻤어요. 그러면서 그 뒤에 이제 생활이 펴지고 조금 이제 그때서부터 그 대사관에서는 요리사가 나 하나고 그냥 밑에 한 보조 2명이니까 그때서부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었죠. 이제 약간 독불장군이죠. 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선배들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약간 등한시하고 좀 그렇게 지냈었어요. 그리고 대사관에서 딱 8년 일했는데 일본 쪽에 있는 친구들이 또 너 정도면 일본에 와서 돈 엄청 많이 번다. 일본에 와라. 그래서 일본에 가게 되는데 일본에서 한 10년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정말 그 독한 마음, 뭐 어떤 힘든 일이 닥쳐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버틸 수 있는 모든 경험은 다 했어요. 거기서 조그만 중국집을 하는데 한 6년 했는데 진짜 힘든 일 많았어요. 근데 그 중국집이 누가 해도 망하는 집이에요. 그래서 거기 사장이 이거 한번 해볼래? 6개월 동안 집세 안 받고 여기 창업자금 내가 다 재줄게. 그런 조건이 있어서 한번 해볼까 해볼까 하다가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대박 났어요, 거기서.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굉장히 잘 돼가지고 이제 2년 만에 집 사고 돈 모아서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그 매장을 내죠. 그때 오픈하면서 만두를 한번 우리 집 시그니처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만두를 했는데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 나갈 때 문제가 만두도 돈 받냐고 그러는 거예요. 만두도 돈 받냐. 딴 데 다 서비스를 주는데. 아, 그래서 만두를 했다 안 했다 계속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거로 이제 방송을 제가 자주 섭외 와서 방송을 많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방송이 거의 요리 위주예요. 어느 날 갑자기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이 나와요. 근데 냉장고를 부탁해 나올 때 당시만 해도 제가 매장에 엄청 집착할 때예요. 매장만 열심히 하고. 근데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이 나왔을 때 프로그램 내용을 나한테 얘기하는데 이게 무슨 프로그램이지? 얘기를 들어보니까 15분 안에 해야 되고 이제 냉장고 안에서 즉석으로 보고 해야 된다 해서 아, 이게 15분 만에 하면 나는 속으로 진짜 이제 제대로 뭔가를 보여줄 수 있구나. 아, 이제 물 만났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게 방송이 나가고 나서 지금 검색어에 이연복이 엄청 떴었어요. <laughs> 이연복 뭐 방송만 나가면 이연복 이연복 검색어 1위에 계속 뜨더라고요. 그때 이제 축농증이 되게 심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축농증 수술 그냥 바로 콧구멍에서 하는데 지금 이거 여기를 다 절개해서 깎아서 했어요. 그때 당시는. 거기서 코 수술을 나중에 하고 나서 그 뒤서부터 한 2, 3개월 지났는데도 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요리사가 냄새를 못 맡는 건 말이 안 된다. 다른 직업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랬는데 그때 제가 다른 직업을 잠깐 생각했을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극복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때 하나하나 찾아낸 게 지금은 이제 그때 당시에 요리를 하면서 아침을 안 먹어요. 배고픈 상태에서 요리를 하면 간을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과음을 안 하죠. 예. 제가 여러분보다 간을 훨씬 더 못 봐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하면서 미각을 점점 더 살리고 이제 그 기준을 어느 정도 만들어요. 여러분들이 일반, 그래서 저는 항상 음식 만들 때 내 기준으로 안 만들고 대중의 기준을 만들어요. 나는 분명히 이게 맛있는데 그럼 거기서 고집 부리면 안 돼요. 그럼 이게 맛있는 거예요. 대중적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이쪽 음식을 더 개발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요리하면서 내 고집은 절대 안 부려요. 아, 셰프님 덕에 주방장의 위상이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럴 때마다 정말 고맙고 뿌듯하죠. 그 요리하는 직업이라고 얘기하기가 꺼내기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때는 요리하는 사람들 장가가기도 힘들었을 때였었어요. 근데 지금은 정말 자랑스럽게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절대 잘난 척은 하지 말자. 그리고 여기에 많은 분들이 이제 자기 진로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잖아요. 저는 직업에 대한 거는 자기 앞으로 비전을 생각한다면 그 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개개인 자신이 갖고 있는 집착 뭐 이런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초등학교 졸업하고 딴 사람처럼 그냥 가는 길을 희지부지 쫓아갔었으면 똑같이 됐겠죠. 근데 저는 유독 좀 특별한 고집 같은 게 있고 한번 파고들면 악착같이 파고들려고 그런 성격. 그리고 또 되게 웃긴 게 저는 성격이 되게 긍정적이에요. 스트레스를 잘 안 받아요. 그래서 안 좋은 일 있으면 야, 너무 집착하지 마. 시간이 가면 해결해. 그리고 그냥 대충 넘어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좋은 일이 있으면 되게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나이 먹어가면서 자기 생활이 얼굴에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저를 보면 왜 항상 싱글벙글 웃고 있느냐 그러는데 제가 항상 좀 성격이 긍정적이고 그 스트레스를 잘 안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 웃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올 수 있었던 최고 큰 요인 중 하나가 저는 솔직히 혼자서는 성공할 수 없다고 봐요. 주위에 좋은 사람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배 뭐 막 이런 사람들하고 막 어울리다가 진짜 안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막 그랬기 때문에 사람을 다시 사귀어야 되겠다. 그리고 제 인생을 다시 한번 뒤집는 계기가 돼서 사람 보는 눈이 되게 정확해졌어요. 그래서 주위에 이제 좋은 사람들 많이 사귀고 그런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그런 사람들이 뭐 할 때마다 날 생각해주고 서로 막 그런 게 생기다 보니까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저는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그 인연을 계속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첫 인사, 그 사람의 인성 이런 게 모두 복합적으로 되게 중요해요. 근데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정말 춥죠? 아유, 여기까지 오는데 수고하셨어요. 막 싱글벙글하고 웃어주면 또 인상에 남죠. 이 친구 사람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특별한 멘트를 하면 손님이 확실히 기억에 남습니다. 이런 멘트가 아무것도 아닌데 사람한테 감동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상생활에 있어서 조금만 조금만 더 보탠다든가 그러면 정말 정말 사람 인식이 확 바뀌어져요. 그 사람에 대한 인식. 그래서 그 사람을 조금이라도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냥 음식을 조금만 더 보태라. 거기서 좀 변화를 줘라. 그리고 설사 네가 새로운 요리를 만들었다 해도 네가 발명했다는 소리는 하지 말아라. 세상에 네가 못 본 요리도 너무 많으니까 내가 발명한 게 아니라 참고를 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멘트를 쓰라 그러죠.